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 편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야훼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야훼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삶의 기쁨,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기쁨을 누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맛있는 음식, 새로운 여행지, 다양한 취미생활, 의욕적인 자아성취, 폭넓은 인간관계 등을 통해 기쁨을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을 통해 잠시 기쁨을 얻는다 해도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허전하며 불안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야훼이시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며 이 기쁨을 누릴 때 우리는 참된 만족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물이 약동하는 봄날, 내 삶에도 이러한 기쁨이 풍성히 임하도록 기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여 진정한 평안과 만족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